어, 제가 오늘 처음으로 음, 제 일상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제 브이로그를 보시면은 이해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바쁘게 살까? 저 사람은 왜 이렇게 치열하게 살까? 근데 제가 게으른 거를 정말 너무 싫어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 하루를 또 굉장히 또 일찍 시작하고 있고, 어, 일찍부터 어디 가냐 좀 궁금하시죠? 사실 이 운동이라는 거 이 성공하는 사람들의 굉장히 필수적인 습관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약간 자기 자신을 혹사라고 해야 되나? 운동 중독? 뭐 이런 것도 좀 있어가지고. 네, 어, 제가 다음으로 보여드릴 운동은 이제 에어워크라는 운동인데요. 운동이라는 게 이게 사실 모르면은 좀 고생하거든요. 혹시 뭐 운동 관련해서 꼭 모르는 게 있다 그러면 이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상반기에 취업이 될 줄 알고 과외를 그만뒀거든요. 근데 이제 그 과외를 업체를 통해서 했었는데 이제 그 업체에 그 업체에 이제 싹싹 빌러 가야 됩니다. 아, 파리 새끼 마냥 싹싹 빌어야 돼요. 잘못했다고, 이제는 그만두지 않겠다고 어, 싹싹 빌러 가야 됩니다. 가실까요? 여러분들 사실 이렇게 대낮에 맥주 먹는 게 백수가 아니면 가능하겠습니까? 가능해 이게? 대낮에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그냥 대낮에 그냥 맥주 까버리는 거지. 평일에 백수가 아니면 이거는 절대 안 돼. 너무 행복해. 최고야 그냥. 씨발. 취준이라는 게 왜 힘드냐? 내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뼈저리게 깨달았어. 제일 힘든 건 사실 그거야. 이게 전형이 한 삼 개월 정도 되거든요. 전형이 너무 길어. 기간 동안 내가 무슨 생각을 하면서 지내겠어요? 그 회사에 들어가는 그 멋진 모습을 상상하겠죠? 근데 최종에서 떨어지고 나니까 다시 또 이제 당장에 생활할 이런 돈이 급해져가지고 이 간극이 정말 힘든 것 같아. 이 온도차. 내가 상상한 건 정말 저 높은 곳에 있었는데 그게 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진짜 멋있는 모습 상상했는데 어쨌든 나는 근데 힘들다고 징징거리고 집안 사람들한테 나 취준생이요 하면서 예민하게 굴고 그런 건 진짜 최악이라고 생각해.
네, 옷이 바뀌었죠? 어저께 혼자 맥주 까고 친구 만나가지고 짬뽕도 먹고 이런저런 얘기 많이 나눴는데 재미가 진짜 더럽게 없습니다. 편집을 하다가 너무 빡쳐가지고 다 날렸어요. 재미가 더럽게 없어가지고 친구가 영상 언제 나오냐고 계속 지금 저한테 기대에 차서 지금 연락하고 있는데 카톡 씹고 지금 토익 공부를 하러 왔습니다. 가시죠. 토익은 취업의 기본이잖아요. 사실 토익이라는 그런 기본적인 것도 만들어 놓지 않고 취업에 임하는 친구들 보면 살짝 한심하다고 해야 되나?
저기 좀 잠깐만 좀 나와주세요.
죄송한데 제가 이제 좀 공부에 좀 집중을 할 거라서 촬영은 이제 좀 그만해 줬으면 좋겠어요. 제가 저 원래 좀, 좀 방해를 받으면 집중을 좀 못하는 스타일이라.